안녕하세요, 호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로이더 구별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어, 로이더가 무엇이냐? 스테로이드를 투여 및 복용을 하는 운동인을 이제 우리가 로이더라고 이제 칭하고 있고요. 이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는 운동인들을 우리가 내추럴이라고 칭하고 있는데요. 이 내추럴과 로이더를 이제 구별하는 방법이 요즘 인터넷에 이제 떠돌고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그래서 팩트만 말하고 시작을 한다면은 로이더를 구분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정말로. 그래서 로이더인지 아닌지 같은 경우는 어, 솔직히 본인이 말하지 않는 이상은 어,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한 사실조차도 어, 본인만 알 거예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야, 저 사람은 최고의 내추럴이야 하고 이제 칭하는 분들 중에도 어, 사실상 어, 스테로이드를 복용하고 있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뭐 저 사람은 빼박 로이더야 라고 하지만 정말 내추럴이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뭐 이제 저희 센터 회원님 같은 경우에도 정말 몸이 정말 장난 아니시고 거의 삼백육십오 일 내내 유지가 되고 있는 분이 있는데 정말 천년 내추럴이시고, 어, 반대로 이제 제가 이제 지나가다 접한 몇몇 분들 같은 경우는 야 진짜 저 사람은 운동이라고는 일도 안 해본 것 같은데 이미 스테로이드 복용 경험이 있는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스테로이드를 쓴다 안 쓴다 이거에 대해서 구분을 한다는 건 솔직히 정말 본인 말고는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분명 이제 스테로이드 구분법이나 구별법 이런 것들을 조금 보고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야 구별하는 방법이 있다는데 뭔 소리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구분하는 방법 저도 알고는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어 이제 일단 남성분들 기준 유륜, 유륜이 발달을 해요. 이제 거의 여성처럼 이제 젖꼭지가 발달하는 경우가 있고, 어 또 두 번째로는 정말 폭발적인 여드름, 어 정말 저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폭발적인 어, 이런 여드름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 이제 알약 형태가 아닌 주사 형태를 쓰시는 분들은 당연히 주사바늘 자국이 있겠죠. 어, 샤워실에서 그런 것들로도 확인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뭐 고환 축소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좀 다양한 이제 뭐 이런 구분법 그런 게 있는데, 그건 솔직히 어떻게 보면 스테로이드로 인한 부작용일 뿐이지 어, 그걸로 인해서 구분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 부작용이 안 오는 사람은 음, 구분하기 힘들 거고, 약을 쓰지도 않는데 그런 증상들이 원래 갖고 있는 분들은 분명 로이더라고 칭을 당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어, 솔직히 불가능하다고 보십니다. 솔직히 뭐 샤워실에서 어, 이거 주사 바늘이에요? 어, 이거 바늘 자국인가? 어, 이거 축소 뭐 그럴 수는 없으니까. 어, 그래서 그거는 사실상 어, 부작용에 대한 증상일 뿐이지 그게 무조건 구분법이 될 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애초에 유륜을 발달하신 분들도 있고, 애초에 고환이 좀 작으신 분들도 있고, 애초에 여드름이 좀 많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잘못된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로이더 구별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어, 오늘 영상을 보고 아닌데 어, 로이더 구별법 있댔는데 하시는 분들이 아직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진짜 모든 진실은 본인만 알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만약에 뭐 로이더로 의심 가는 분들이 있다 한들 뭐 저 약 쓸 거야 이렇게 욕하고 어, 손가락질 하는 것보다는 어, 로이더들도 엄청난 노력이 가미가 되지 않는 이상 그만한 발전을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노력과 운동 방법에 이제 어, 좀 관심을 갖고 어, 귀 기울이는 약간 그런 시선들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로이더 어, 너무 나쁘고 그런 건 아니니까 그걸 너무 어, 나쁘게만 보는 그런 시점을 어, 버리셨으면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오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